가자!
아, 그러면 창으로 한 방에 꿰드릴게요.
이야, 크리티컬로
똑같 심지어.
어머!
때린다. 야, 한 방에 죽었다.
이야! 이야, 한 방에 죽여버렸어.
아, 맛, 맛, 맛이 좋다.
와, 양아치, 양아치.
비니님이시죠? 기억할게요.
아. 그 별강님이 말했죠. 아군을 공격할 수 있는 카드가 있다고. 자, 이게 그 아군을 공격할 수 있는 뼈라는 카드입니다.
리플장 반가.
아, 반가워.
아, 반가, 반가.
나만 피, 나만 피 없으면 이상하니까 우리 별강님도 피 좀 없애자. <laughs>
어? 하여튼 못된 거 봐, 저거.
사정거리 안에 누가 있네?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어쩔 수가 없네.
어머,
어?
야, 똥개도 죽었잖아, 우리
세상에.
아, 미안해.
편.
<laughs> 똥개 미안해. <laughs> 전체 맵을 보기가 너무 어려워.
아, 저 사람 못하는 거 맞아요.
이런 게임에 순수 협동하는 게임이 있음 좋겠네요.
괜찮아요. 저 사람 못하는 거 맞아요.
아니요, 루티님 잘못 알고 계세요.
정답입니다.
이거 순수 협동 게임 맞습니다. 이거. <laughs> 잘못 알고 계세요.
세상이 억까하고 있는 거일 수도?